룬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일단 루시안 템트리가 돌풍이랑 크라켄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가요. 돌풍 갔을 때는 피피길 가고 그 다음 영감에서 뭐 우통이랑 비스킷을 가고, 만약에 크라켄을 간다 그럼 민첩함에다가 이제 피피길이 없으니까 피업을 채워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PMR, 굼사 이렇게 갑니다. 뭐 이렇게 가는 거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민첩함 때문에 피업 채워준 거고, 돌풍은 이제 돌풍을 좀 더 많이 쓰기 위해 우통을 가주셔야 되니까 우통 비스킷에다가 피피길 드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빌드는 이제 크라켄이랑 돌풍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첫 템만 다르고 그 이후 템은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일단은 뭐 크라켄을 가시게 되면 크라켄 광전사구나 정수, 인피, 뭐 성장이 조금 잘 됐다 싶으면 나보리, 상대방이 탱커가 엄청나게 많다 도미닉 이렇게 가주면 되고, 여기서 도미닉을 사실 요즘 뭐 세릴다로 바꾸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거는 그냥 본인 취향 차이입니다. 뭐 저는 세릴다를 가끔 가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그냥 돌풍 같은 템트리는 돌풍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킬 선마는 Q, E, W, 궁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나보리를 안 갔을 때 보통 쿨감이라고 치면 이 정수 스킬 가속 20 쿨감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수 쿨감 20을 들었을 때 이제 콤보의 기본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기본 콤보는 여러 가지 있어. 뭐 W 평타, E 평타, Q 평타, 그리고 또 아니면 평, Q, 평, E, W, 평, E 이런 식도 있고, 뭐 E 평타, W 평타, Q 평타, E 이런 식으로 콤보가 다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서 유의해야 될 거는 이 집공을 터트리고 Q를 최대한 박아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일단 기본 메인 딜이 루시안이 뭐 평타도 있겠지만 이 Q딜이 제일 세요. 그래서 집공을 터트린 다음에 Q딜을 넣어주시는 게 상대방이 들어갈 수 있는 데미지를 제일 극대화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보통 뭐 평, E 평, Q 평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 근데 또 이제 이런 상황이 안 될 수가 있어. 상대방이 도망가거나 아니면 플래시로 피할 것 같아. 이럴 때는 그냥 안전하게 Q를 먼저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E 평, Q 평 이런 식으로 그냥 넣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이거는 상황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좀 유동적으로 하셔야 되고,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루시안을 잘하고 안 잘하고의 차이점은 이 대시쿨을 얼마나 잘 돌리나이기 때문에 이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패시브 평타를 할 때 W 쓰고 평타 치고 E를 하면 이게 이 쿨이 안 돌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쿨을 돌리게 하려면 이 패시브 평타가 나가는 동시에 대시를 쓰면 대시기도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W 쓰고 평타 대시, 평타 쓰고 Q 쓰고 평타하면 다시 이제 쿨 타임이 돌아와요. 대시기가. 빠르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원컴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쿨감이 20만 맞춰줘도 할 수가 있고, 물론 이 대시기에 스킬 한 3레벨 이상부터 이제 이게 쿨 타임이 돌아오거든요. 이것도 조금 유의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 W를 마치고 뒤에서 궁을 쓰더라도 이속이 늘어나기 때문에 보통 이제 프로게이머 분들 보시면 이렇게 스킬을 쓰죠. 앞에 하고 이런 식으로 씁니다. W를 쓰고 바로 궁. 이렇게 이속이 늘어난 상태로 궁을 쓰면 상대방을 더 잘 맞출 수도 있고 더 잘 따라갈 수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W를 쓰면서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루시안을 하시려면 이게 게임마다 다 이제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마다 다 스킬 배분을 잘 해주셔야지 이제 루시안에 대한 이해도가 올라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인게임 영상으로 들어가 볼게요. 루시안은 사실 bottom에서 누가 와도 이기는 상성이고 라인전 자체가 굉장히 센 챔피언이기 때문에 밴을 할 때 상대의 원딜을 밴하는 것보다 그냥 상체에서 까다로운 챔프를 밴하는 게 더 좋습니다. 저는 제일 까다롭게 생각하는 게 탈론이라서 탈론을 밴했고요. 그리고 요즘은 뭐 아직도 루시안 할 때 힐류 챔피언, 버프류 챔피언이랑 무조건 같이 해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이 있어. 힐류가 없고 뭐 이렇게 지금 불츠 나왔죠. 이런 챔피언을 하더라도 루시안 자체만으로도 이제 체급이 굉장히 올라간 상태라서 루시안을 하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보통 요즘 미포가 지금 다시 1tier로 올라왔잖아요. 그 1tier 미포를 카운터 치는 게 루시안이기도 하고, 뭐 이즈 같은 이제 라인전 약한 챔피언으로는 진짜 완전 요리해 먹기 되게 쉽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가 나와도 지금은 진짜 대세pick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50 잭스 같은 거는 돌풍을 가시는 것보다는 어쨌든 조금 뚫어야 되는 딜탱 라인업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크라켄 루시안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룬 같은 부분들은 크라켄 갔을 때는 PP기를 들지 않고 민첩함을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거는 뭐 취향 차이예요. 대신에 이거는 확실해요. 이게 PP기를 안 들었을 때 민첩함을 들 거면 지배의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은 꼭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정화를 들겠습니다. 레오나나 잭스 이런 CC champ 있을 때는 그냥 정화 드셔도 됩니다.
솔직히 말할게, 그냥 너란 존재만으로도 짜증나.
그리고 첫 템은 롱 소드 3포 시작하겠습니다.
다스릴.
그리고 루시안 라인전 때 방금처럼 여기까지만, 방금처럼 Q를 CS 뒤에 관통해서 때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Q를 한 두세 번 정도만 맞춰도 이제 라인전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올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제가 뭐 이지를 사실 노리려고 했는데 불츠가 레오나를 노리는 바람에 킬을 못 땄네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Q를 맞춰 주셔야 돼요. 이거는 몇 번 해보시면 감을 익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롱소드 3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제가 아까 초반에 딜교 실수를 조금 했잖아요. 집공을 무리하게 터트리려다가 타워에 한 대에 좀 맞으면서 좀 피가 많이 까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아주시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죽을 줄 알고 사실 뒤로 살짝 뺀 건데 안 죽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어떤 방금 콤보를 했냐면, 무조건 일단 집공을 터트린 다음에 Q를 최대한으로 극대화를 시키는 콤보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E 평평 Q 평평 하면 딜이 조금 더 약해질 수밖에 없어. 루시안의 가장 센 스킬이 일단 기본적으로 Q선마를 하기 때문에, Q기 때문에 집공을 터트리면서 계속 Q를 날렸던 거, 그거 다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처럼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어주시는 게 가장 기본 콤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템트리 갈 때는 웬만하면 이 민첩성의 망토는 루시안이랑 굉장히 안 어울리기 때문에 템이 딱딱 나올 때는 무조건 곡괭이를 가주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뭐 어쩔 수 없이 600원이 너무 깔끔하게 남았기 때문에 가는 거라서 뭐 800원이 애매하게 남았으면 차라리 뭐 신발을 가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Q딜교를 왜 안 하냐, 이게 라인이 푸시 라인을 만들기가 쉬워요. 이게 루시안 Q가 다 관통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라인 관리를 조금 하려고 Q를 안 쓰고 있고, 그리고 이즈가 6레벨 됐을 때는 보통 이제 부시에서 궁을 쓸 거예요. 지금 썼죠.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을 좀 해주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블츠가 사실 무지성으로 계속 그랩을 쓰고 있는데, 그랩을 쓰면 턴이 아예 상대방한테 넘어가는 게 블츠라는 챔프이기 때문에 블츠가 만약에 그랩에 빠졌을 때는 조금 사려주시면서 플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도 그리고 블츠같이 이렇게 물렸을 때는 레오나를 때려주시는 게 아니고 상대방 이즈를 노려주시면서 블츠가 포커싱이 안 되게끔 만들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거는 탈리아가 올 수가 있어서 조금 뺀 부분이고, 지금 그랩을 막 써가지고 또 막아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만. 이런 부분들도 사실 상대방 이즈리얼이 빈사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킬각을 좀 노려볼 수 있었던 부분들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오나에 물리지만 않게 물려도 정화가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것도 리신이 살짝 밀어주고 가면 좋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타워를 쿨하게 버려줍시다. 괜히 이 타워 먹다가 또 탈리아 뭐 궁 타고 와서 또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크라켄 정수 트리 갈 겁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완전 라인 주도권이 생겼기 때문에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가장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한 개 더 있어. 이게 상체랑 라인 swap을 하고 상체랑 이제 1대1 구도 아니면 뭐 이렇게 싸워야 되는 상황이 올 때 무조건 탭을 하고 상대의 상체가 성장이 얼마나 됐는지 그거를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웬만큼 뭐 동성작이라고 하면 원딜은 절대 상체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사려주시는 게 좋아요. 무리하지 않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주고 미드 중앙에다 와드 해주고, 여기 아까 와드 봤죠? 핑와로 시야를 지어주는 거. 정수 나오고부터는 그냥 라인 클리어 때 편하게 스킬 막 쓰셔도 되는데, 그전에는 마나 관리를 좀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bottom이 깨졌을 때는 무조건 미드 가서 mid 선push 주도권을 가져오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W 쓰고 평타를 치면서 대시를 쓰면 쿨이 줄어드는 모습 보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W 평타, Q 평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뭐 성장이 잘 된 것도 있겠지만 크라켄이라 진짜 엄청 셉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은 루시안 강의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진짜 제가 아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거, 집공을 터트리고 Q를 박아라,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신경 써서 좀 하다 보면 이제 루시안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아지실 거예요.